반갑습니다. 흑숭입니다. 자, 이번에는 결투장 영상을 몇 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크리스탈에 있고요. 지금 템과 영웅 같은 경우는 지금 오공은 지금 속치, 원래는 지금 파스칼이 가지고 있는 이 속공이 오공한테 있었는데 파스칼을 또 똑같이 속치를 쓰면서 오공하고 그냥 템을 나눴습니다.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그래서 속치로 끼고 하고는 생생, 그 다음에 치명 증가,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태호덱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이제 태호가 많이 풀렸죠. 그 다음에 유신, 속속, 그 다음에 생생을 껴줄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태호,
어리석다.
태호는 무조건 속속이죠. 그 다음에 반격, 피해량, 지금 그 다음에 스파이크는 그냥 속공에다가 약공, 그냥 치명만 안 들어가게 껴줬어요. 막기, 그냥 패시브 셔틀이죠. 그 다음에 관우, 막막, 막기, 방어력, 템은 그냥 오성 속속 두 개 껴줬고요. 원래는 여기 태호 자리에다 소교를 넣었었는데 요새 태호가 많이 풀려서 하도 삼십 태호가 많죠. 그래서 태호 카운터로 태호를 넣었습니다. 이 흑익 만월참으로 상대방 태호를 잡기 위해서. 소교가 호접지몽으로 잡긴 하는데 보통 상대 태호가 불사에 들어가기 전에 소교가 먼저 눕는 상황이 많죠. 그래서 태호를 넣었어요. 자, 한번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비담, 델론즈 물공대기죠. 삼십팔 비담, 삼십팔 대, 와, 델론즈 한방이네요. 진짜 에이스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진짜 큽니다. 지금 무효화 한 번씩 깎았죠. 오공이 한 번에 죽었네요. 좀 불리하죠. 무효화 때문에 잘 안 죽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스가 피 일로 살죠. 그러면 오공은 분신이 눕겠네요. 오이쿠. 에이스가 상당히 세네요. 자, 이제 소교 호접지몽이 들어올 것 같네요. 깨끗하게 졌죠? 이거는 망했네요. 지금 훈연이 상태 이상 악세가 없어요. 소교 관통기 들어오면 끝나죠.
자, 이번 판 졌습니다. 다시 또 비담덱. 하, 어딜 가나 니아는 여기도 델론즈가 있네요. 루디, 소조, 소조 회전수명 쓰고 오공이 대봉송으로 니아를 잡아줘야 되는데 관우가 이렇게 헛짓을 하면 안 되죠. 진짜 이 스킬이 진짜 말도 안 돼요 진짜. 아, 이 턴만 깎지 무슨 스킬 쿨전까지 있어. 이러면 망했죠. 루디를 먼저 녹여야 되는데, 자, 이것도 개사기죠 진짜. 평타 감전. 더 이상의 상태 이상 걸리면 안 됩니다. 자, 오공도 이런 짓거리를 하면 안 되죠. 지금 맞고 누울 것 같네요. 자, 평타 감전 개사기죠. 태호가 눕고, 자, 사신감님 근처에만 안 들어가면은 승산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비담을 잡았죠. 자, 니아만 잡으면 되는데, 아, 반격. 시간 조작 맞으면, 자, 오공이 평타로 잡아줘야 되는데, 자, 이겼죠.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자, 운 좋게 이겼습니다. 다음 또 델론즈가 리더네요. 오공 덱 삼십사 오공 사십 론즈 사십 관우 사십 소조 삼십육 니아. 자, 이러면 안 되죠. 시간 조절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킬이죠 진짜. 이러면 관우가 누울 것 같고, 지금 소교를 못 잡았죠? 소교가 호접지몽을 쓸 것 같네요. 이걸로 앞줄을 다 녹여야죠. 지금 유신이 쿨증을 써주고, 아, 오공을 잡았어야 되는데 저걸. 깝치는 니아 잡을 때 정말 기분 좋죠. 자, 오공 대 오공전입니다. 상대방 오공은 아마 치치의 반반 오공일 것 같습니다. 흡혈을 껴놨네요. 자, 이 여인암찬물을 버티면 버틸 것 같죠? 대봉승. 자, 이러면 이긴 거나 다름없죠. 속공 한번 나가주지 않네요. 일단 본체 여의봉, 여인암찬물을 뺐으니까, 자, 오공이 삼십육 이상부터는 분신도 상당히 셉니다. 자, 이러면 끝날 것 같죠? 자, 지금 제 손오공이 거의 다 캐리를 합니다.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이건 치치의 아마 막기 막기 일 것 같습니다. 자, 치치 맞죠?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막기 막기 흡혈. 결투장 뛰다 보면은 대충 감이 와요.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이번에도 오공 될 것 같네요. 자, 태호가 삼십이네요. 이러면 소교가 호접지몽을 쓰겠죠. 사십 스파이크가 조금 아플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스파이 짓을 하면 안 되죠. 이러면 오공이 스킬을 쓰게 됩니다. 자, 관우가 버텼어요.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태호가 빨리 누우면 안 좋죠. 이렇게 사신강림을 맞아버리면 태호가 아무것도 못하면 안 되는데, 자, 지금 우리 태호가 흑익 만월참으로 상대 태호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침묵 때문에 상당히 불안하죠. 자, 이게 태호를 안 건드리고 오공을 바로 녹여, 녹이면 좋죠. 이거는, 이건 괜찮고요. 하, 태호의 불사태호는 정말 무섭습니다. 유신이 죽을 것 같네요. 아니, 태호야 반격을 써줘. 태호야 반격, 반격. 반격을 써주세요. 자, 이러면 제오공이 눕겠죠? 쓸데없는 데다 반격을 쓰면 안 좋죠. 자, 지금 빨리 오공을 잡아야죠. 하, 앞줄 태호가 저렇게 아프네. 자, 이러면 잡죠, 지금. 와, 침묵이 한 번 더 들어올 필입니다, 지금. 아니네요. 자, 이렇게 결투장 몇 판을 띄워봤습니다.